우리는 달, 화성, 심지어 금성에 정착하는 이야기에 대해 다루어 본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춥고 어둡고 방귀 냄새가 나는 천왕성은 어떨까요? 이 거대한 얼음 행성은 어떤 상태일까요? 여러분은 어떤 모습의 정착지를 건설해야 할까요? 그리고 태양계에서 가장 악취가 나는 행성에서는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까요? 만약 여러분이 천왕성에 살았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가 오늘의 What If입니다. 태양에서 7번째 행성에 있는 여러분의 새로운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우리 태양계의 에너지원으로부터 29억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을 것입니다. 나사의 보이저 2호 탐사선의 뒤를 이어 천왕성으로의 여행은 약 9년 반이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그 여정을 이겨내셨고 이 거대한 얼음 덩어리의 멋진 광경을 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지구보다 4배나 넓은 행성이고 27개의 알려진 위성과 13개의 고리가 공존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천왕성은 동쪽에서 서쪽으로 회전할 것입니다. 그리고 옆으로 누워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착륙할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표면이 보이시나요? 우주선이 점점 내려가게 되면 여러분은 진동하는 악취를 맡으실 것입니다. 천왕성의 가스 대기는 주로 수소, 헬륨, 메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황화수소의 톡 쏘는 썩은 달걀 냄새 덕분에 높은 고도에서 이 냄새가 가장 심할 것입니다. 행성의 표면을 향해 더 내려가면 여러분은 표면이 보이지 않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천왕성은 가스 행성인 목성과 토성보다 작고 구성적으로 다르다고 합니다. 천왕성은 작은 바위 중심에 있는 물, 메탄, 암모니아 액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미 눈앞조차 잘 보이지 않는 행성인데 천왕성은 지구보다 약 0.27%의 햇빛만 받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둠 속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햇빛과 땅이 부족하기 때문에 여러분은 그곳에서 음식을 기를 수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우주선만을 이용해서 식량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행성의 얼음으로부터 물은 공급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천왕성의 환경은 매우 춥고 바람이 많이 분다는 것도 알게 될 것입니다.
대기 중 일부 지역의 온도는 영하 225도까지 낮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온도는 태양계에서 가장 바깥쪽에 있는 행성인 해왕성보다 더 낮은 온도고요. 또한 암모니아와 메탄 얼음 결정의 거대한 구름이 여러분 주위를 빙빙 돌 것입니다. 미국의 거의 3분의 2 크기의 폭풍은 시속 900km의 풍속으로 여러분을 강타할 것이고요. 하지만 이제 돌이키기에는 너무 늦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정착하고 살아남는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표면에서는 아마 절대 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강하고 가장 차가운 바람이 낮은 고도에서 여러분을 갈기갈기 찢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구름 위에 떠있는 정착지일 것입니다. 여러분이 혹시 비행선 같은 것을 상상하신다면 불가능할 것입니다. 비행선은 주변 대기보다 가벼운 가스로 부풀었을 때에만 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구에서는 헬륨을 사용하고요. 하지만 천왕성에서는 더 가벼운 가스를 사용할 수 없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왕성의 대기는 분자 수소와 원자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조금 더 창의적인 것을 시도해야 할 것입니다. 진공 상태처럼요. 가스 대신에 이런 종류의 비행선을 들어올릴 수 있는 진공을 만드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가스를 제거하거나 더 넣어서 비행선을 더 높이 또는 더 낮게 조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연료가 필요 없을 것이기 때문에 환경에도 좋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은 우주복 없이는 살 수가 없을 것입니다. 천왕성에서는 숨도 쉴 수 없을 뿐만 아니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추운 온도에서는 단 1초도 버틸 수 없습니다. 그러니 따뜻한 우주복을 여러 개 마련해주세요. 이제 살아남는 방법을 알아냈으니 천왕성에서의 삶은 어떨까요? 우선 여러분은 여러분이 익숙한 것과는 약간 다른 중력의 감각을 발견할 것입니다. 하지만 천왕성이 지구보다 15배 더 무겁다는 것을 고려하면 여러분은 그 차이에 놀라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늘어난 중력에서의 위험은 없습니다. 표면 중력은 지구 중력의 90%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 여러분이 지구에서 75kg이 나갔다면 여러분은 이제 67kg으로 더 가벼워졌을 것입니다. 또 하나 익숙해야 할 것은 시간입니다. 천왕성에서의 하루는 지구에서 약 17시간과 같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지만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긴 태양 일주 여행을 가지고 있습니다. 천왕성의 1년은 지구의 84년과 같다고 합니다. 여러분이 한 해가 가기 전에 늙어서 죽을 수도 있을 정도로요.
여러분은 심지어 42년이라는 긴 여름이나 겨울로만 한 평생을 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름을 좋아하신다면 한평생 여름만 보내는 게 꽤 괜찮게 들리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지구의 축을 천왕성처럼 옆으로 기울여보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지만 그 이야기는 또 다른 What If에서 다루어 보겠습니다.